실제는 부처도 내 속에 있고 내 눈앞에 계시는 내 부모 형제가 그대로 부처님의 모습입니다. 삼라만상이 그대로 부처님의 얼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눈앞에는 저거는 남자고 저거는 여자고 저거는 돈 많은 사람이고 저거는 돈 없는 사람이고 저 사람은 귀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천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잘생겼고 나는 못생겼고 이런 차등심이 가득 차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래는 이 세상이 부처님의 세상이지만은 항상 괴로움과 갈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 생활입니다. 세상 만사가 순간순간이 변하지 않고 항상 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천변만화하고 있습니다. 서로서로 얽히고 설키고 연관된 인연의 세계, 즉 서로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알지 못하면은 삼라만상은 그대로 헛것입니다. 하지만은 이 이치를 바로 내다보고 이 이치를 그대로 꿰뚫어 본다면은 이 세상은 그대로 깨끗한 불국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화경 방품품에서는 말씀하시기를 시법이 주법이 하여 세간상이 상준이라. 이 법이 법의 자리에 머물러서 세간의 모습이 그대로 항상 머무느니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참 앞뒤가 말이 되지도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아주 묘한 소리입니다. 여기서 앞에서 말하는 시법, 이 법이라는 소리는 우리의 참된 성품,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의 자리, 부처님의 모습은 여기서 주법이 했거든요. 우리가 사는 여기서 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는 땅덩어리를 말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 부처님의 성품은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항상 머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간의 모습이 항상 머물고 있느니라. 그래서 여기서 시법이 주법이 하고 앞에서 이 법이 하는 것은 부처님이 깨치신 내용을 말했고 뒤에서 법의 자리에 머문다고 하는 것은 자연의 현상을 말했습니다. 부처님의 깨치신 내용이 우리가 사는 이 땅과 멀리 떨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생각을 돌이키면 내 부모 형제가 부처님입니다. 그러나 왜 부처님이 아니냐? 너는 너고 나는 내고. 내가 욕심에 사로잡힐 때는 부모 형제가 원수가 되어버립니다. 내 사는 땅이 지옥으로 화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법이 법의 자리에 머물러서 세간의 모습에 항상 머무느니라 하는 것을 그 범본, 산스크리트 법문에 보면 이렇게 말하라고 했습니다. 이 법의 도리는, 즉 부처님의 깨치신 도리는 언제나 계속되며 여러 가지 법, 즉 삼라만상의 본성, 즉 진여는 언제나 빛나고 있도다. 법의 영원함과 법의 불변함이 언제나 존재하여 이 세간에서 흔들림이 없는 것이다 고 법화경 방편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유명한 중국의 육조 혜능대사는 뭐라고 말했느냐 하면은, 어느 날 길을 가다가 하니까 사람들이 모여 앉아서 서로 말 실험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라고 하느냐? 한 사람은 깃발이 흔들리고 있으니까 저것은 깃발이 흔들린다고 하니까 한 사람은 깃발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바람이 불기 때문에 바람이 흔들린다고 서로 옳다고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육조 혜능대사는 깃발이 흔들림도 아니요, 바람이 흔들림도 아니요, 바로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다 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유마경이라고 하는 경전의 불국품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보저가 만약에 보살이 정토를 얻고자 한다면 마땅히 그 마음을 깨끗이 할지니 그 마음의 깨끗함을 따라 바로 불국토도 깨끗하게 되느니라. 그러므로 대반야경에 이르되 중생에게 법의 그릇이 없으면 세계가 잡되고 더러워지게 되고, 만약에 부처님이 세상에서 흥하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진귀한 보배가 되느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다 고통이 없이 잘 살려고 하게 하는 것이, 잘 살려고 싶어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되는 마음입니다. 평화롭게 잘 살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욕망이 그러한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를 못하고 항상 찢이고 볶고 찔찔 울고 짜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화롭게 잘 사는 전제 조건을 방금 읽어드린 유마경 불국토에 보면은 마음이 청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들고 오염된 그릇 때문에 그렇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염된 그릇에 물을 담아놓고 흐린 물을 담아놓고 그곳에서 밝은 달을 보려고 아무리 노력해야 거기에는 밝은 달이 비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유마경의 말씀에는 그릇에 밝은 달이 비치지 않은 것은 물이 흐리기 때문에 그 그릇이 깨끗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염된 그릇, 물든 마음은 결코 참된 자성을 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염된 그릇, 물든 마음의 바탕에는 이 세상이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운 세상으로 내 스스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다시 유마경 불국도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보적에게 말씀하시되 중생의 무리가 이 보살의 불토니라. 이는 교화해야 할 중생을 따라 정토를 취함이니라. 교화란 것은 곧 더러움을 변화시켜 깨끗하게 하는 것이며 더러움을 변화시켜 깨끗하게 한즉 더러움을 떠나서는 깨끗함도 없는 것을 알지니라. 그러므로 정토의 행, 즉 깨끗한 행동이 중생을 교화함인 줄 알 것이니 중생의 깨끗한 것이 바로 이 정토니 중생을 떠나서 달리 정토가 있는 것이 아니니라. 만약 중생을 떠나서 정토를 찾는다면 이는 땅을 파서 하늘을 찾는 것이며 얼음을 두들겨서 불을 찾는 것과 같은 것이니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사는 곳이 방금 말했듯이 고통의 바다입니다. 너와 내가 다 같이 본래 자성을 잊어버리고 물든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더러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 더러워질 대로 더럽고 오염될 대로 오염된 것이 이 사바세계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물든 땅, 더러운 땅, 고통스러워하는 중생들을 떠나서는 부처가 있을 수 없다는 게요. 바로 그 오염된 땅, 더러워진 중생, 괴로워하는 중생이 부처님께서 교화하고자 하는 대상이고 또 더럽고 괴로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부처님께서 비로소 존재하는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